자, 그러면 계속 출격해 보도록 하죠. 뭐라고 호칭해야 될지 약간 좀 애매한 모빌슈트들 중 하나인데 건담 마크4입니다.
作戦スタートです。
예, 제가 왜 이 모빌슈트를 호칭이 애매하다고 했냐면 건담 Mk-IV는 따로 있어요. 건담 시작 4호기, 건담 4호기가 건담 마크4죠. 이 게임에도 가끔가다 보였었죠. 그런데 왜 이 모빌슈트가 건담 마크4인 걸까? 여러가지 생각을 해보고 답을 도출해낸 결과 이 모빌슈트 G 제너레이션 오리지널 모빌슈트입니다. 어쩐지 중간에 약간 본 것 같더라. 예, SD 건담 G 제너레이션이라는 시리즈에서 그러니까 약간 슈로대 같은 느낌으로 건담을 한다, 건담만 나오는 건담을 한다 같은 그런 게임이었는데 거기서 오리지널로 나온 기체예요. 제가 이 기체에 대한 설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모로 슥슥 찾아봤는데 티탄즈에서 개발한 모빌슈트라니, 게임 내 오리지널로. 어때요? 거기 슈로대에서는 티탄즈가 저거 뭐지, 저 휴케바인도 만들고 그러는데 건담 마크4 정도도 다 만들 수 있죠. 그 게임 외적으로 드릴 수 있는 말이 별로 없어요. 게임 내 오리지널 기체라. 게임 내에서 봤으면 뭐라고 많이 해줬을 것 같은데 건담 배틀 오퍼레이션에서 보게 되었으니. 그리고 내적인 얘기를 해드리자면 경직 가를 수 있는 구속 가진 메인 빔 라이플 하나, 그리고 어깨 쪽이죠. 어깨 쪽에서 나가는 빔 집속시 강합니다. 그리고 빔샤벨인데 빔샤벨이 매우 커요. 크고 아름다운 빔샤벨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hovering 이동. 특이한 점으로는 이 게임 내에서 미니맵을 교란하는 수단이 jamming 장치랑
再出撃の場所と方法を選択してください。
적으로 식별되게 만드는 식별 오류 일으키는 스킬이랑 스텔스 스킬이 있는데 이 기체는 그 중에서도 아마
後方部隊からの支援
3개? 2개 가지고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기체는
行きましょう。
오른쪽에 있는 위장정찰 장치 작동하면 제가 미니맵에 빨간색 적으로 보여요. 아, 파란색 아군으로 봅니다. 상대한테. 아군한테는 적용이 안 되고 상대한테는 제가 아군으로 보여요. 즉 기본적으로 지금 저는 스텔스 상태라는 겁니다. 이분들이 저를 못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애초에 미니맵에 안 보여요. 지금 스텔스 상태라.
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
그래서 위장 전달 장치라면 기본적으로 스텔스가 되고, 아마 머리 위에서 뿅 하고 나가고 있는 게 뾰로로로롱 하고 그 뭐지? 전파 터지들이 나가고 있는 게 아마 jamming 장치일 겁니다. 인식 장치였나? 아무튼 이 정도로 잘 안 보여요. 건담들 중에서. 특이하죠. 오리지널 기체라 그래요.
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頼もしいです。
진짜로 드릴 설명이 별로 없네요. 근데 제 생각 기준상으로 굉장히 좋은 모빌 슈트입니다. 모빌 슈트의 기본인 경직무장 보유, 서브 경직무장 보유, 격투무장이 준수함, 뭐 타격 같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다른 기능 자체도 괜찮고 긴급 회피도 있어요. 범용기의 미덕 그 자체죠. 그리고 인컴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인컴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겠는데, 1년 전쟁 당시에 지용에서 비트가 나가서 공격을 하고, 이게 엘메스였죠. 엘메스에서 비트가 나가서 공격을 하고, 지용도 사실 판넬보단 비트에 가까우니까 비트 계열 무기였죠. 그런 무기들이 약간 좀 기본적으로 정립이 되고 나자, 그러면 이런 무기는 뉴타입만 쓸 수 있는 건가? 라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돌게 되면서, 아니다, 뉴타입도 아니라 일반인도 쓸 수 있게 무장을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식으로 컴퓨터의 도움을 받아 약간 뉴타입들의 패턴을 컴퓨터로 도움을 받아서 시전을 하는 인컴 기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めげずに行きましょう。ターマです。
건담 원작에서도 인컴이 있었네요. 건담 원작은 뉴타입들이 꽤 많이 나오니까 사실 인컴을 만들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실수로 떨어졌어요.
戦闘継続に問題。
이건 모빌 슈트 세대가 때려서 그렇지 기본적으로 단단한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모빌 슈트가 도대체 가장 중요한 성능이 뭘까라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 모빌 슈트는 그 분탕용 모빌 슈트예요. 안 보이는데 적으로, 아니 아군으로 보이고 jamming을 건다. 그야말로 완벽한 분탕의 3요소를 가지고 있죠. 재미있어요, 타고 있으면. 물론 위장 전달 장치랑 저 스텔스 장치 둘 다 타격을 하거나 일정 범위 내에 들어오면 사라질 겁니다.
味方が敵モビルスー ツを撃破。めげずに行きましょう。
이게 기체의 고유 시스템이다 보니까 스텔스 레벨이 얼마 정도인지 모르겠네요. 예를 들어 이프리트 나하트 같은 경우에는 공격하기 전에는 절대로 안 보이거든요.
한번 궁금해지네요. 어느 정도인지. 대충 근접해서도 못 본 걸 보면 아마 20m 이하인 것 같은데 식별거리가.
味方が敵も作戦における拠点の重要度が上昇します。拠点の破壊方策成功。お見事です。少将警備戦闘継続。味方機が撃墜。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다른 모빌 슈트들에 비해 좀 더 덩치가 큽니다. 헤비건이 방금 전에 저 공격한 헤비건이 다른 모빌 슈트들에 비해 크기가 좀 작은 편이긴 한데 이 정도로까지 작진 않거든요. 이거는 건담 마크4가 커서 그래요. 제가 SD 건담 G 제너레이션 게임이 아니라 잘 설명을 못 드리겠다라고 하긴 했는데, 저 사실 계획 중에 SD 건담 G 제너레이션 녹화가 있긴 했어요. 근데 전 전략 게임을 할 때 약간 좀 말이 많이 없어지는 데다가 <laughs> 뭐죠? 여러가지 상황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아서
作戦
안 하기는 했는데 계획에 있긴 있어요.
油断せ ずこのまま押し切っちゃいましょう。
지금도 있긴 있어요. 석사님은 전략 게임 SD 건담 G 제너레이션도 다 깨보고 저기 슈로대도 다 해봤으니까 하면 다 아는 내용이니까 재미가 없겠네요 라고 하실 여러분들 있을까봐 컨셉도 따로 준비했었어요. 여자들의 전쟁입니다.
めげずに行きましょう。
<laughs> 건담과 슈로대에서 여자만 쓰기.
味方機が
대부분 좋은 파일럿들은 거진 다 남자인지라 그 슈로대든 건담이든 구작으로 가면 그 경향이 더 심해요. 역캐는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역캐로만 진행하면 재밌지 않을까 했었어요. 나중에 갑자기 할지도 몰라요. 여자들의 전쟁. 어우, 엄청난 포화죠. 자, 그럼 지금까지 건담 마크4였습니다. 진짜 오리지널 기체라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게 거의 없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죠.